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동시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신축과 비교하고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도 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신축 빌라 영상 소개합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에 소재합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역대급 잔디 정원을 보유한 일 층 신축 빌라입니다. 집 후면으로는 아까 보신 잔디 정원과 거실 정면에는 와이드한 오픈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와 정원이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칠천오백이고요. 실입주금은 약 일억 사천 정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강남 잠실, 분당 판교, 사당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약 사백칠십 미터로 광역 라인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개교 예정인 능평초등학교 약 육백오십오 미터, 인근에는 능평복합문화센터 도서관이 있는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딱 한 채 넓은 정원의 빌라를 소개합니다. 필로티 주차장을 사용합니다. 특히 필로티 주차장에서 집 안으로 가는 일 층 엘리베이터까지 턱이 없어서 휠체어도 아주 편리하게 다닐 수 있게 설계를 한 배려 있는 빌라입니다. 등기 전용은 약 십팔 점 이사 평이고요. 서비스 구 점 사 평에서 실사용면적 약 이십팔 평을 사용합니다. 단지 씨씨티비가 있고요. 자, 일 층 전실로 들어갑니다. 베이지톤의 화사한 전실입니다. 키 높은 띄움 시공된 신발장과 일괄 소등 스위치가 부착되어 있고요. 망입유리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셋 화장실 두 개입니다. 들어오면서부터 좌측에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실크 벽지와 강마를 시공했고요. 옵션 중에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 두 개가 설치가 됩니다. 이것은 공용 화장실인데요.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덜 미끄러운 non-slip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마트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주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한 모습입니다. 사 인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박스도 아주 넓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많은 집은 아닙니다. 깊은 사각 싱크볼 설치를 했고요. 삼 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필름지가 아닌 도장 처리된 주방이고요. 빌트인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넉넉한 공간 활용이 좋은 오포 능평리 대규모 큰 정원과 와이드한 테라스를 보유한 신축빌라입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인데요. 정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세팅 가능합니다. 최근 분양하는 인근의 신축 현장을 보면은 기준층이 삼억 중반대 이상입니다. 하지만은 이 현장은 옵션이 다양하진 않기 때문에 가격을 좀 착하게 삼억 칠천오백에 분양합니다. 이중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로로 와이드하게 마련된 넓은 테라스입니다. 앞에 막힘이 없어서 전망도 상당히 괜찮고요. 일조권도 좋습니다. 정원 모습입니다. 웬만한 타운하우스도 갖지 못한 아주 넓은 정원입니다. 소형 전원주택의 정원 크기 정도 충분한 넉넉한 공간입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사 인용 소파도 배치한 거실을 천정에는 매립 엘이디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통해서 정원으로 연결이 됩니다. 딱 한 채 계약이 가능합니다. 서둘러 주시고요. 마지막 안방 공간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것이고요. 안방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붙박이장이 없는데요.
방 한쪽에 붙박이장 넣어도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위치 좋고 분양가 착한 역대급 정원 테라스의 오포 능평리 신축빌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